영화 신과 함께 인과 연 신과 함께 2 김용화 감독 2 800만 관객을 돌파했다. 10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입장권 통합전산망 집계에 따르면 신과 함께 2 는 9 1 32만 5,141명 관객을 동원하며 박스오피스 1위 자리를 지켰다. 신과 함께 2의 누적 관객 수는 806만 2 53명으로 집계됐다. 신과 함께 2는 개봉 10일째인 9일 800만 고지를 넘어섰던 바, 이는 역대 흥행 1위인 명량 보다 하루 빠른 기록이다. 신과 함께 2는 이번 주말 내 1000만 관객을 돌파할 전망, 이어 시, 명량 위 최단 1000만 돌파 기록인 12일째보다 빠를 것으로 보인다. 공작 의 기세도 무섭다. 같은 날 공작은 29만 3,169명을 동원하며 신과 함께 2 뒤를 바짝 쫓았다. 공작의 누적 관객 수는 64만 1,592명으로 집계됐다. 뮤지컬 영화 맘마미아 2는 12만 240명, 누적 34만 2,826명으로 3위에 랭크 됐다. 김수정 기자 swandive@tvreport.co.kr 사진은 영화 신과 함께 2 포스터 카피리 HTS TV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.